안녕하세요. 천안중고차 연구소 이 팀장입니다. 이번 차량은요, 이천십팔 년도에 등록된 더 뉴 쏘렌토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인기 좋은 흰색상 바디이고요. 차량은 깔끔하게 상품화가 완료되었습니다. 조수석 방향, 운전석 방향 모두 깨끗하죠. 네, 특별히 모난 것 전혀 없습니다. 노블레스 등급으로서 전동 트렁크가 내장되어 있네요. 트렁크는 아주 넓고 좋습니다. 이번 차량은 오 인승입니다. 이 안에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칠 인승이면은 이 안에 시트가 구성됩니다. 전동 시트이기 때문에 버튼만 누르면 슥 닫히죠. 매우 편리한 옵션 기능 중 하나입니다. 십구 인치 휠 타이어 적용되어 있고요. 타이어 컨디션도 아주 좋습니다. 지금 당장 손댈 곳 전혀 없어요. 시트도 깔끔하고요. 네, 뒷좌석은 이소픽스 유아용 시트 고정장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뒷좌석은 커튼도 준비되어 있네요. 네, 시동 한 번에 아주 잘 걸리고요. 현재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칠만 킬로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핸들을 기준으로 좌우로 리모컨 있고요. 우측은 크루즈 컨트롤 내장되어 있습니다. 브이디씨 버튼, 트렁크 버튼, 주유구 버튼, 계기판 밝기 조절 장치 보실 수 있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, 블랙박스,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된 차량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당연히 후방 카메라도 기본이죠. 풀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으며 운전석, 조수석 통풍 시트, 그리고 열선 시트, 핸들 열선까지 지원됩니다. 유에스비 aux 단자 내장되어 있고요. 미션은 팔 단 자동 미션, 전자파킹, 오토 홀드 내장되어 있으며, 이거는 그 정지했을 때 엔진 꺼지는 기능 있죠? 아이에스지 기능, 그것에 대한 활성화, 비활성화 버튼입니다. 에어백도 뭐 운전석, 조수석, 측면 에어백 등 다양하게 있는 차량으로서 안정성도 아주 좋죠. 하나 더 있다면 보시는 것처럼 조수석 walk-in 스위치도 있습니다.
이번 차량 신차가는 대략 그 당시 기준 삼천사백만 원 정도 하고요. 천안중고차연구소에서는 대략 이십 퍼센트 수준 감가되어서 이천육백오십만 원에 지금 매매하고 있습니다. 출고 사 년차에 접어드는 차량으로서 주행거리 칠만 킬로미터면은요, 지극히 평균적인 주행량이며 제조사, 즉 기아 자동차의 엔진 미션 warranty도 잔존해 있는 차량으로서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차량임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특징이 있다면 엔진이 이천 씨씨 디젤이 아닌 이천이백 씨씨 디젤 팔 단 오토 미션입니다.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족형 에스유브이로 매우 인기 좋은 차량이고요. 사 내지 오 인이면 아주 승차하시기 좋을 것입니다. 요소수 안 들어가는 타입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것 전혀 없고요. 거기에 또 인기 좋은 구성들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. 색상도 흰색이고요. 보험 이력 전혀 없고요. 사고도 전혀 없으며 일 인 신조 차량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면은요, 이천십팔 년 등록된 쏘렌토 칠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. 네, 교환 부위 전혀 없습니다. 안심하실 수 있어요. 모든 작동 상태 양호하고요. 편안하게 안심하고 탈 수 있는 가족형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더 뉴 쏘렌토 노블레스 차량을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실내도 분위기 고급스러운 곳이 마음에 쏙 드실 거예요. 오늘 천안중고차연구소에서 준비한 쏘렌토 차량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궁금한 거 있으면 문의주세요.